안녕하세요, 파워훅킹입니다. 어, 현재 나와 있는 곳은 여기가 춘포면에서 바로 이렇게 그 넘어갈 수 있는 옛날 작은 다리가 있었던 곳인데, 그거를 지금 없애고 새롭게 큰 다리가 어, 완공이 된 곳입니다. 어, 찾아온 이유는 그때 당시에 있던 다리를 무너뜨렸기 때문에 그 안에 이제 기존에 있었던 다리에 이제 그 돌들이 남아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해도 떴고 하기 때문에 그쪽을 한번 훑어보면 뭐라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와봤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뭐 천천히 한번 훑어보면서 해봐야겠죠. 일단 여기는 큰 돌들이 보여요. 보이기 때문에 한번 오면서 이제 밑걸림이랑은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입질이라도 들어온다면, 오이씨, 오, 걸린다, 걸려. 일단 바닥을 느끼기보다는 좀 쭉 진행을. 다리 밑에는 돌인데 이쪽은 그냥 이런 흙이에요, 흙. 흙바닥. 입질. 아, 흙바닥에서 입질이 들어오는데 툭툭툭툭 간다. 어이구, 이렇게 잡아 당기면 안 되는데 대를 너무 확 잡아 당겨가지고 이쪽에 있기는 있는데, 방금 이렇게 살살 들다가 입질을 느끼고 살살살 당기고 있는데 너무 확 잡아 당겼어요. 이쪽에 있다, 이쪽에. 이쪽.
작은 것 같은데. 오, 바로 입질. 오케이. 우와, 크다, 커. 크냐? 와, 아싸. 뭐야? 배스? 배스 아닌 것 같은데? 우와, 우와, 메기다. 또 메기가 나왔어요. 펄링 바이트로. 에헤헤, 뛰지 마라. 펄링 바이트로 메기가, 아까도 메기였나 본데. 우와, 뛰지 마라. 와, 이렇게 메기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이야, 입 크네. 지금 거의 요 앞쪽으로 지나가는 물골에서 입질이 들어오고 있고요. 어, 바람은 찬데 덥습니다. 햇볕이 너무 뜨거워서 입질. 일단 이쪽에 베이트 피시가 굉장히 많으니까. 아이고, 이쪽에 지금 베이트 피시가 많은 계속 뛰고 있는 이 구간은 바로 왼쪽하고 틀리게 돌바닥이에요. 돌바닥. 어, 더 큰 것들 뛰네. 입질 통! 가져가. 가져가라. 아, 세게 때렸는데 안 가져가네. 나이스! 오! 스베. 역시 이쪽 지금 베이트 피시가 많은 곳에서 스피너베이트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 확실하게 어, 이쪽에는 배스가 자리를 잡고 있어요. 어휴, 작지만 딱 한 마리가 또 나왔습니다. 바닥을 긁지 않는 선에서만 쭉 긁어와. 어, 그러면 물어. 그리고 이쪽도 괜찮긴 한데 지금 배스 입질이 계속 들어오거든? 아, 메기인지 또. 거기는 돌이 있기 때문에 너무 바닥을 긁으면 안 돼. 어.
빠졌어? 그 봐봐. 오케이. 와, 빠졌다. 지금 여기 보면은 스피너베이트를 물었을 때 챌 필요는 없고 끌고 가면은 그대로 그대로 지그시 당기면서 감기만 하면 돼. 아, 현재 지금 여기는 너무 느린 액션보다는 약간 빠르게 빠른 액션이 살짝 들어갔을 때 지금 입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바닥을 긁는 채비도 느린 것보다는 살짝 좀 대기 좀 줬다가 빠르게 이렇게 좀 입질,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입질이 들어오고 있어요. 아, 근데 잘은 안 먹, 안 먹네요. 좀 바꿔봐야 하려나. 이쪽으로 해봐, 이쪽으로. 어, 일로 와서, 일로 와서. 지금 요 앞에 보면, 지금 내가 앞에 보면 물골 보이지?
응.
어, 저기 물살이 틀리잖아. 물골 쪽으로 넣어갖고 그냥 쭉. 여기는 바닥, 그걸 지금 어마어마하게 따라온다.
오, 징그러워.
어허, 허, 허, 진짜 징그러울 만큼 스피너베이트 하나를 어마어마한 양의 배스가 따라왔어요.
아, 징그러워, 진짜.
우르르 하고. 이쪽으로 같이. 와, 이쪽에 지금 굉장히 많은 양의 배스가 스피너베이트를 따라왔습니다. 좀 천천히 해줘. 오케이. 아하. 축 잡아 끌었는데. 툭툭툭툭툭툭 먹진 않고. 오케이. 와싸. 또 메기야. 와, 진짜. 나 메기, 메, 와. 나 메기하고 무슨 원수를 졌나. 이렇게 메기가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이고야. 설마 다 메기가 들어있는 건가? 아니지? 배스가 나왔는데 웜에만 지금 메기가 반응을 하는 것 같기도 해요. 또 입질. 입질은 들어오는데, 와, 진짜 이제 또 메기일까봐 걱정이네.
이것도 해?
그렇지, 메기여도 잡는 게 조, 재미는 있는데.
하고만 되지 뭐.
그래도 뭐 처음 생각한 대로 이곳은 이러하니까 있을 거다 라고 해봐, 해서 와봤는데, 그래도 이렇게 있어서 뭐라도 나와주니까 기분은 좋습니다. 입질. 어씨. <laughs> 아니, 짠챙이가
몸만 때리고 갔구나.
웜을 바꿔봐야 되나?
너무 좀 큰 것도 있지?
왔어? 오케이. 이야, 스피너베이트. 스피너베이트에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
왜 자꾸 쫓아와? 절로 좀 가라고.
배스네. 아, 작다.
아까 걔랑 똑같은 <laughs> 사이즈. 저도.
야, 아까, 아까랑 같은 사이즈인데 뭐 먹었어요? 음. 뱃속에, 아, 역시 꼬랑지. 음, 먹었습니다. 빵빵한 게 하나 또 스피너베이트에 나왔습니다.
스피너베이트야니 그러면. 내가 볼 때 스피너베이트야.
자, 출발.
어.
아, 이렇게 짜치들만 나오는가?
스피너베이트로 바꿔봐야겠다.
나이스. 오, 노싱커. <laughs> 노싱커 웜낚시에. 어, 왜 이렇게 잘 잡어? 와, 또 한 마리.
빠르게 해야 돼. jerking 줬더니 먹었어, jerking을.
어, jerking 빠르게, 빠른 jerking에 한 마리가 나왔다고 합니다. 어이구, 그렇지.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 어휴, 퉁퉁 치는데 그냥 왜 안 먹냐.
숭어가 꼬리를
설마 메기만 계속, 메기만. 어, 봐봐. 계속 친다니까? 퉁퉁, 퉁. 근데 안 먹어. 다시 시작됐어. 어, 또 왔어?
걸렸어. 아니?
야야야야야. 이거를 한번 바꿔줘 볼까? 다른 걸로? 스베를?
그래? 그래.
어. 왜냐면 스피너베이터만 바꿔도 또 입질이 들어오는 거 달라지니까. 지금 물색이랑 저 정도로 봐서는, 음, 요걸로 하면 이게 좀 더 멀리 날아갈 거야. 왔어? 오케이. 역시. 어, 나 걸렸다. 그냥 계속 감기만 해. 감기만. 옳지.
어, 맥이다.
메기다. 우와, 야, 그쪽은 메기만 나오나 보다. 옳지, 옳지. 오케이. 아, 가만있어, 가만있어. 야, 나는 걸렸어. 돌 느끼면서. 우와. 이렇게 또 메기가 한 마리 습해에 나왔습니다. 우와, 와, 와, 와. 어, 너 스피너베이트 진짜 잘하는데? <laughs> 어, 이렇게 한 마리 또 나왔어요. 어, 강하게.
쳤는데 다.
어. 오. 오케이. 또 설마 메기냐? 오, 힘 좋아.
메기야.
아싸. 아, 힘 좋다. 또 메기 같아. 설마 또 메기다. 와, 나 미치겠다.
메기 맛이네, 거기, 진짜.
강하게 바이트 빵 하더니 메기. 아, 나 오늘 메기 잡는 날이다. 음, 내일은 저쪽으로, 지금 저기 낚시들도 그 대낚시 하시는 분들이 많이 하는데, 거기 말고 더 지나서 더 넘어서 고뿌리가 탁 튀어나와 있고 큰 바위가, 바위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뭐가 박혀 있는 곳이 있어요. 튀어나온 곳이. 그쪽이 물골이 조금 더 여, 여기보다는 폭이 좁아서 왠지 저쪽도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어, 다음엔 저쪽으로 한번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서는 철수를 하고, 어, 어차피 뭐 다른 데로 했던 곳으로 가서 좀 해보고 딱 접어야 할 것 같아요. 지금 두 시 반이라, 아, 여기를 한 시에 와서 지금 한 시간 반 동안 그래도 괜찮게 뭐 손맛 아닌 손맛도 보고 재미를 봤기 때문에 또 이동을 해봐야죠. 이동을 하겠습니다. 아이고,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이렇게 없어?
그게 없네? 이렇게 근데 없어. 낮은 데로 다 도망갔나?
입질. 오케이. 아우, 씨, 작어. 이야, 이게 너무하네. 이야, 진짜 작다. 그리고 오늘, 어, 오늘 첫 배스. 너무한다. 나왔습니다. 첫 배스인데. 이야, 작어. 음, 작은 거 하나, 이쁜 놈으로 하나 나왔어요. 어, 유속이 좀 빠른 곳에서 안쪽으로 던졌다가 오는 길에 입질이 들어왔는데 진짜 작아요. 굉장히 작습니다. 그러면 이쪽 덩어리를 잡으려면 이쪽보다는 수심이 깊어지는 곳을 찾아야 되는데 이 근처에는 없어요. 지금 현재 저쪽으로 다리 교각 뒤로 내려가는 물골 그쪽 말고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그래도 뭐 재밌게 낚시한 것 같아요. 어, 뭐 비록 배스는 작은 거 한 마리 잡았지만은 네, 같이 출조했던 사람들 다 한 서너 마리씩은 잡았고, 뭐 저도 메기 <laughs> 포함해서 어, 그런 대로 손맛은 봤기 때문에 뭐 나름 만족은 하고 있고요. 어, 내일은 아까 말한 그쪽으로 아마 내려서, 내려가서 낚시를 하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날씨는 굉장히 이제 바람이 굉장히 차고요. 해가 뜨지 않으면 굉장히 뭐 감기가 바로 걸릴 것처럼 춥습니다. 어, 항상 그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 낚시하실 때 안전한 낚시하시고 렁크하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